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커세어에서 새롭게 출시된 게이밍 키보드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백십 키의 풀 배열의 membrane 스위치의 게이밍 키보드 제품으로 삼백 밀리리터 액체 유입 방지 기능을 탑재해서 키보드 방수에 우수함이 돋보이고 천 헤르츠 polling rate와 십이 키 동시 입력을 지원하는 각종 미디어 버튼과 윈도우, 엘이디 키를 우측 상단에 배치한 열 개의 알지비 백라이트 효과가 화려한 게이밍 키보드 제품인 커세어 K 오십오 CORE RGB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커세어 K 오십오 CORE RGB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 제품은 백십 키를 지원하는 풀 배열의 게이밍 키보드 제품으로 이 제품의 가장 독특한 점이라고 한다면 삼백 밀리리터 액체 유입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서 키보드에 액체를 흘려도 걱정 없이 키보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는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다과나 음료를 섭취하면서 게임에 집중할 경우 방수 기능을 탑재한 키보드로서 고장을 막아주는 기능이 탑재되어서 개인적으로 사용도 용이하지만 피씨방이나 기업에서 사용해도 우수함이 돋보이는 특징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제품의 스위치는 membrane 스위치를 탑재한 게이밍 키보드 제품으로 저소음의 타건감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천 헤르츠 polling rate의 십이 키 동시 입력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지연 없는 작업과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 키보드 우측 상단에 배치된 두 개의 윈도우 잠금 버튼과 엘이디 밝기 버튼, 그리고 네 개의 볼륨 및 음소거 조절, 재생 및 일시 정지의 미디어 버튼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이는 볼륨 노브 형식이 아닌 버튼 형식이라 볼륨 조절함에 있어서 더 직관적인 선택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큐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알지비 조명 custom setup과 키 재매핑 등 다양한 setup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customizing이 가능한 알지비 백라이트 효과가 매우 우수한 제품입니다. 게이밍 키보드라는 제품은 제품에 탑재된 스위치를 어떤 종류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그 타건감, 타건음, 그리고 그 용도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게이밍 키보드라는 제품은 제품에 탑재된 우수한 알지비 엘이디 효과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천 헤르츠 이상의 polling rate를 탑재한 빠른 반응성이 이 제품의 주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오늘 소개한 커세어 K 오십오 CORE 알지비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 제품은 백십 키의 풀 배열의 membrane 스위치를 탑재한 게이밍 키보드 제품인데요. 기존에 기계식 키보드를 애용하던 유저에게는 처음 타건 시 다소 심심한 타건감을 느낄 수도 있는 제품인데요. 하지만 membrane 키보드의 특성상 낮은 키압과 타건함에 있어서 부드러운 타건감, 그리고 무엇보다 정숙한 타건음이 장점으로 느껴지는 제품으로 그 용도에 맞게끔 잘 선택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 membrane 스위치는 일단 키압이 낮은 편이고 pantograph 키보드와 같이 palm rest가 필요 없는 전반적으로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낮은 타입의 키보드 제품으로 pantograph 키보드와 기계식 키보드의 중간 단계의 높이로 인해서 membrane 스위치를 탑재한 이 제품은 손목의 무리감이 덜하고 또 membrane 스위치만이 가지는 매우 부드러운 타건감으로 장시간 타건 시 손목과 손가락의 피로도가 매우 덜한 제품이었습니다. 그의 커세어 K 오십오 CORE 알지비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 제품은 membrane의 부드러운 타건감과 게이밍 키보드의 화려한 알지비 효과가 잘 어울리는 가성비가 우수한 게이밍 키보드 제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membrane 스위치를 오랜만에 타건해 보니까 기존의 기계식 키보드의 타건감에 익숙했던지라 처음에는 매우 심심한 타건감이었지만 하루 정도 이 제품을 쭉 사용하면서 다양한 생산적인 활동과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다 보니까 제가 컴퓨터를 처음 배울 때 접했던 그 membrane 키보드의 향수가 느껴지면서 다양한 작업과 게임 플레이에서도 손의 피로도가 확실히 덜한 제품이었습니다. 그의 이 제품은 천 헤르츠 polling rate를 탑재한 제품으로 게임 플레이에도 우수하고 membrane 스위치 특성상 사무실에서 생산적인 활동에도 그 사용함에 있어서 우수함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삼백 밀리리터 액체 유입 방지 기능을 탑재해서 개인 사용뿐 아니라 피씨방이나 학교 등 단체에서 활용하면 좋을 제품이라는 생각이 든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수에 우수하고 알지비 백라이트 효과가 화려한 천 헤르츠 polling rate와 십이 키 동시 입력을 지원하는 백십 키 풀 배열의 membrane 스위치 게이밍 키보드 제품인 커세어 K 오십오 CORE RGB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 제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